여기 있다!
눈깔 좀 줘.
위에! 위에! 너무 멀다. 지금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. 봤어요?
못 봤지, 나야.
창문 안으로 들어갔어.
왼쪽 집, 오른쪽 집?
뒷집. 내 기준에서 뒷집이니까 왼쪽에서 뒷집.
<laughs>
<laughs>
안녕하세요. 보그평입니다. 오늘은 사녹에서 자전거를 탈 수 있다는 분의 이야기를 담아봤습니다. 누군가 알려줬다고 하는데요. 말이 필요 없습니다. 너무 궁금하거든요. 영상 즐겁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렛츠 go! 바로 나감?
<laughs> 짜증나잖아. 나감, 나감, 나감.
혜안이 그러잖아요. 나감 가다가 로비로 나감?
아.
너 나가다 나로 나감.
내가 한 게 아니고 혜안이 했다고.
아하.
와, 막 묻어버리려고 그러네 사람들이. 그럼 나 로비로 나감?
나감.
한 팀 있고 한 스쿼드 있고
애들 안 오네.
우리가 먼저 빨리 총 먹어서 걔네를 없애요.
탐방 쪽에 갔다 전에
탐방이 어디예요?
글씨 써 있습니다.
아하. 나도 노트북.
아, 근데 눈이 없다, 눈이. 아, 도와주러 가고 싶은데 눈이 없다. 그러면 도와주러 간다.
나도 뭐 없는데?
나 이거 다 털었으니까 넘어갈 거야.
네, 올라와 주세요. 봐드릴게요. 위협사격 한번 할게요. 아니다.
싸이가 버려.
건들지 말자. 붙는 거 아니겠지?
또.
아, 내려온다. 335.
확인.
335. 큐비오. 나 큐비오 좀.
한 대.
나도. 뭔데, 너무?
돌 뒤에 한 대.
눈 없어서 좀 힘들겠네.
어,
카구다, 카구. 씨, 카구.
335 언덕 위에 있습니까?
여기 아래, 언덕 아래.
아래? 오케이. 핑 한 번만 찍어주시겠습니까?
찍혀 있는데?
어?
1번 핑?
2번 핑 찍혀 있다고. 1번 핑은 본인이 있는 곳이고!
아, 엄청 멀리 있구나.
근데,
그러네.
자, 안 맞아. 뒤에도 있다. 125쪽. 쌈미.
아, 또.
쌈미고요?
눈 좀 어디 없습니까, 눈?
근데,
저긴데? 내가 눈을.
눈 좀 줘, 눈.
얘 안 막힌다, 얘.
오, 나이스.
나이스.
어, 나네?
나이스.
나 개포록샷.
나이스.
내가 마무리해줄게, 내가.
그럼 끝난 거예요?
아니야, 하나, 하나.
아니, 기절, 기절.
뭐야, 뭐야.
빨리 와서 마무리해.
뒤에 붙었다 친구.
내가 마무리했어.
나이스.
나도 눈이 없어서 그냥 막 쏴볼까? 안 돼.
둘 다 쏴.
막 쏘면 어떡해.
보이지 않아요. 눈이 없어.
보이지 않아도 쏴야지.
어?
한 대. 그 앞에 돌로 들어갔고.
600 배달 갑니까?
와, 미쳤다.
하나 기절.
나이스.
맞습니다.
오케이. 오, 사망.
마무리했고 하나 더 있어요, 거기.
여기 있다!
눈깔 좀 줘.
위에! 위에! 너무 멀다. 지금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. 봤어요?
못 봤지, 나야.
창문 안으로 들어갔어.
왼쪽 집, 오른쪽 집?
뒷집. 내 기준에서 뒷집이니까 왼쪽에서 뒷집.
<laughs>
<laughs> 내가 어디냐면은 <laughs> 아, 내가
왼쪽 집, 오른쪽 집 물어봤는데 뒷집이라. 오케이.
그럼 내가 어딨지? <laughs> 내가 위치를
나 확인.
어디?
확인했어요?
저기 나에서 305.
여기 같은데?
그지?
여기 어딘가 있어, 여기.
하나 기절. 또 기절이야?
오케이.
하나 더 뒤에.
내려온다.
아, 이제 나의 시야는 안 나온다. 헉, 어떡해.
붙어요.
나. 나이스.
와.
와, 두동 뭐, 이야, 뭐
옆인데 옆포?
쌍여포네, 쌍여포.
나 죽어요.
에?
왜요?
안녕.
왜?
왜?
피가 없어.
이거 뭐야? 바로 먹어, 바로 먹어, 바로 먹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감사. 역시 손이 많이 가, 난 참.
<laughs> 새우깡인 줄. <laughs>
새우깡.
<laughs> 새우깡?
아, 손이 많이 가네.
아, <laughs> 손이 가요.
응. 이거 더.
이거 자전거 탈 수 있다던데? 자전거로 타볼까? 왜 안 타지는데?
<laughs>
<laughs> 자전거 탈 수 있다고 누가 나한테 그랬는데?
<laughs> 그거 옛날에.
저기 범인 있다, 저기 범인. 아, 나 붕대라.
머뭇거릴 시간이 없어요.
아, 일단 건너, 건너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건너, 건너.
Let's go, let's go. 건너, 건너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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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총 들고. Let's get it. Get it, get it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오, 바로 앞에, 내 바로 앞에, 내 바로 앞에 있다.
65.
어?
일단 다리 붙어야지, 어떡해. 붙어.
내가 여기서 쏠 테니까.
저기 뛴다. 저기 뛴다.
어디로? 멀리로?
중간에, 다리 중간에.
가까이로?
거기 누가 피났어.
아씨. 뛰어, 뛰어, 뛰어. 두 대씩 맞춰놨어, 두 대씩.
아.
아.
<laughs> 어?